코 흘리게.
멜로디 해보세요. 시작. 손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멜로디가 코 흘리게 할 때 올라가. 코 흘리게 이렇게 쳐줘야 돼요. 코 흘리게 이거 아니요, 어머님들 지금 손, 특히 여기는 책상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그 위에다가 책을 놓으셔도 되고요. 다른 데보다 여기 책상이 있기 때문에 편해요. 정 잡고 싶으면 반을 접으세요. 지금은 악장만 하니까. 자, 여러분들 시작. 코 흘리게. 자, 근데 중요한 거 코 흘리게 앞에 쉼표가 몇 박자 쉼표가 있냐도 봐야 돼요. 몇 박자? 늘 하는 말. 한 박자 반. 자세히 보면 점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쳐보세요. 한 박자 반은 어떻게 때리냐? 한 박자는 쿵. 이게 한 박자야. 한 박자 반은 때렸다가 뛸 때 코가 붙어. 그럼 쳐보세요. 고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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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흘. 1조 세 번 시작. 1조 시켰습니다. 다른 좀 가만히 있어요. 자, 2조 세 번 시작. 그래요. 틀릴 거면 이렇게 틀리는 게 훨 나아. 그렇죠? 어정쩡하게 틀리는 것보다. 3조 한번 볼게요. 시작. 리게 하지 않았어요. 코흘만 가요. 여러분 지금 어디까지 가는지 알아야 되는데 코흘 쳐보세요. 시작. 코흘. 시작. 코 흘리게. 이제 붙는 거예요. 시작. 때릴 때 코가 붙는 사람은 자꾸 때릴 때 코가 없어요. 시작. 코 흘리게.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어린 시절.
어린 시절도 동일하게 한 박자 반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 시작. 어린 시절. 자, 여러분들에게서 어린 시절은 몇 년도일까? 저 끝이에요. 그래서 그 어린 시절이 짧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보세요. 어린 시절은 10년 전이고 여러분에게 어린 시절은 50년, 60년이야. 그래서 어린을 어떻게 하자? 길게 해라. 그래서 시작. 어린 시절. 그래야 그때로 가는 거야. 어린 시절. 이거는 5년 전이고. 시작. 어린 시절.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세요. 자, 두 번 때리고 더 흘리게. 두 번. 어린 시절. 자, 여기 보면 어린 시절 할 때 닌 보면 한 박자에 점이 하나 또 붙어있어, 살짝. 그래서 길게 해라. 어린 시절. 시작.
어린 시절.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두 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어린 시절. 자, 그 다음에 교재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여러분이 갈 수 있어요. 자, 갑니다.
할배 할매 막둥이도
할배 할매 할배 할매. 요거만 시작. 손 좀 써요. 할배 할배. 시작. 그런데 그 앞에는 뭐가 있냐? 한 박자가 숨어 있어요. 시작. 할배 할배. 때릴 때 또 할기 오면 안 돼요. 3초 보세요. 시작. 이렇게 해야 돼요. 2조 시작. 한 사람 봤어요. 하지 마세요. 때릴 때. 1조 시작. 누구 두 번 때립니다. 두 번 때리면 안 돼요. 시작. 할배 할배. 그 다음 뒤로 막둥이도. 시작. 막둥이도. 그런데 쉼이 없이 바로 넘어갑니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할배 할배 막. 바로 들어오죠? 시작. 할배 할배 막둥이도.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앞에 보시고. 자, 두 번 때리고 돌리게. 두 번. 어린 시절 한 번. 할배 할배 막둥이도. 이래야 박자가 딱 떨어집니다. 손 아죠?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아무리 목소리가 좋아도 전국 노래 자랑하면 박자가 안 맞으면 시작. 네, 그러니까 신경 쓰세요. 자, 이제 저는 빠지고 여러분만 때리세요. 자, 가봅니다. 준비. 준비. 하나, 둘, 시작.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정말 신기해요. 손하고 입하고 안 맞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흘러가는지. 그 조가 어디냐? 1조도 3조도 아닌 2조였습니다. 왜? 정면으로 다 보이니까 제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야 지금 이 노래가 맞아요. 근데요, 배우고 나면 정말 이 노래 가슴에 와닿는 노래예요. 자, 여러분 손 아자. 배울수록 옛날 시대로 돌아가 보는 거예요. 자, 저 빠지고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준비, 마지막. 자, 두 번 때리고 돌리게. 두 번. 어린 시절 한 번. 할배 할배 막둥이도. 자, 이제 교재 다시 봅니다. 밑에 내려갑니다.
돌아 돌아
자, 보세요. 도란 도란 손 시작. 도란 도란 시작. 도란 도란. 자, 도란 앞에 뭐가 있어요? 몇 박자? 한 박자 하면 안 돼요. 한 박자 반이에요. 점이 붙어 있어요. 유심히 봐야 돼요. 그러면 손 시작. 도란 도란. 여러분 시작. 도란 도란. 그 다음에 갑니다.
둘러앉아서
여기는 쉼표가 없기 때문에 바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둘러 앉아서. 여러분들 앉아서 앉아서 시작. 앉아서 도란 도란 둘러 앉아서. 자, 여기 해봅니다. 시작. 도란 도란 둘러 앉아서. 자, 그 다음에 갑니다.
함께 먹던 아침밥상
자, 함께 먹던데 저 보세요. 어머니들 저 보세요. 시작. 함께 먹던 이렇게 하지 마. 시작. 함께, 때릴 때 함께로 하면 안 돼요. 시작. 함께 먹던. 오, 시작. 함께 먹던. 1조 시작. 함께 먹던. 한 사람 틀렸어요. 2조 시작. 함께 먹던. 오, 3조 시작. 함께 먹던. 자, 그 다음에 아침바상 할 때 여러분 조심할 게 뭐냐. 아 전에 한번 보세요. 아 전에 뭐가 있나. 아, 뽑으세요 빨리. 쉼표가 있다. 이러면 몇 박자? 반 박자. 그러니까 보세요. 함께 먹던 아 하면 틀려요. 함께 먹던 아. 저 보세요. 여러분 반 박자 뭐냐? 때렸다 올라올 때 아야. 저 보세요. 저 오른손 들어보세요. 아 시작. 아 시작. 아 세워 연속 시작. 아, 올라올 때 시작. 아, 아, 아. 1조 세 번 시작. 대박. 오, 2조 시작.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2조를. 그래. 벌써 2조를 뭐 다시 해. 3조 하고서. 시작. 1조가 너무 잘했어요. 1조 세 번 시작. 어쩌다가 맞은 거래 그러면. <laughs> 자, 그래서 함께 먹던 아침밥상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준비. 두 번. 도란도란 둘러 앉아서 한 번 때리고 함께 먹던 아침밥상. 이러면 3분의 1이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질러. 아싸! 가수. 왜 대답을 안 하세요? 혹시 지금 한 어머니가 송군한 건 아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손, 네, 준비. 우리네 아침밥상을 생각하는 노래, 박군의 노래 신곡 아침밥상. 아싸! 아싸! 준비. 손뼉 준비하시고, 자, 두 번 때리고 코 흘리게 두 번, 어린 시절 한 번, 할배 할배 막둥이로. 자, 두 번 때리고 돌아 돌아 헤이 둘러 앉아서 한 번 때리고 함께 먹던 아침밥상. 소리 질러! 재밌지 않아요? 재밌다니까요, 이게. 내가 더 신기한 건 나가자마자 없애진다는 게. 이렇게 좋은 노래 배웠는데 한 번쯤 추억을 되살리는 노래입니다. 자, 이제 2단계 가겠습니다. 자, 교재 봐주세요. 어머님들 갑니다. 어머님들 아직도 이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배우는데 아직도 심각한 표정을 짓는 어머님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죠. 빨리 웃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고기 반찬 없었어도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그 정도는 97점 잘했는데요. 고기 반찬 앞에 뭐가 있어요? 쉼표가 있다. 그럼 여러분, 자, 손 시작. 고기 반찬. 아니요. 고기 반찬이 먼저 하나가 돼야 돼. 시작. 고기 반찬. 하지 마세요. 시작. 고기 반찬 없었어도. 자, 고기 반찬 하나 매듭을 지어놓고 없었어도. 시작. 없었어도. 고기 반찬 시작. 고기 반찬 없었어도. 자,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한 번 때리고 고기 반찬 없었어도. 그 다음에 밑에 줄 갑니다. 들으세요.
웃음꽃이 피어나던
오른손 들어보세요. 웃음꽃이 시작. 웃음꽃이 시작. 웃음꽃이 하고 일정하게 가야 되는 이유가 멜로디가 똑같아요. 그래서 웃음꽃이 시작. 웃음꽃이 그다음 피어나던 시작. 피어나던 웃음꽃이 피어나니까 내려가면 안 되고 피어나게끔 웃음꽃이 피어나던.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세요. 한 번 때리고 고기 반찬 없었어도 여러분 한 번 때리고 웃음꽃이 피어나던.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들으세요.
어머니가 차려주신
여러분 시작. 어머니가 차려주신. 자, 그럼 어머니가 할 때 여러분 보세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아니요. 저 보세요. 어머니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어머니가 니가가 빨리 가지 니가 하면 돼. 자, 시작. 어머니가. 쉼표가 있어, 쉼표. 난 여러분 안 맞으면 내가 울 거야. 막. 시작. 어머니가, 어머니가 시작. 어머니가 1조 시작. 어머니가. 자, 때리면서 시작. 어머니가. 이렇게 해. 오, 1조 웬일이세요? 2조 시작. 어머니가. 오, 3조 시작. 어머니가. 자, 근데 여기는 잘해요. 근데 어머니가 하고 가사 보면 자 하면 안 돼요. 또 차 앞에 뭐가 있다? 반박자가 숨어 있어. 그래서 저 보세요. 어머니가 차, 차, 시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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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머니가 차려주신. 1조 어머니가 시작.
어머니가 차려주신.
아니요. 반박자를 못 맞춘 거예요. 그냥 차 한 거예요. 차 내렸다 올라갈 때 차. 2조 보세요. 시작.
어머니가 차려주신.
오! 맞아. 더 이상해. 더 이상해. 그리 좋아할 건 없어요. 돌진겠지 이제. 자, 3조 시작.
어머니가
아니야, 거기도 자, 어머니가 차가 아니라 어머니가 한번 꿀떡 참으세요. 어머니가 차려주신. 이거요. 자, 갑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때리고.
차려주신. 자, 이번에 앞에 보세요. 앞에 보시고
된장국에 아침밥상.
한번 때리면서 시작.
된장국에 아침밥상.
<laughs> 나 그게 된장국 맞아요? 나 이상한 국 같은데. 자, 잘했는데요. 저 보세요. 한번 때려보세요. 시작. 된장국에 이게 하나야. 시작. 된장국에 똑같죠? 그 다음 아, 손 시작. 아, 시작. 아, 그럼 들어보세요. 된장국에 아, 이렇게 붙어요. 시작. 된장국에 아침밥상. 이게 된장국이에요. 아까는 이상한 국을 한 거예요. 1조 시작.
된장국에 아침밥상.
어? 이 된장국이 나오려다가 딴 거로 바뀌었는데. 아침밥 된장국에 아침밥상. 2조 보세요. 시작.
된장국에 아침밥상.
이제 여기다 이제 누룽지만 나오면 돼요. 잘했으니까. 3조 시작.
된장국에 아침밥상.
저 시래기국 같아요. <laughs> 묘한데. 자, 된장국에 갑니다. 자, 한 번 때리고 된장국에 아침밥상. 자, 이러면 이제 3분의 2가 끝났어요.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준비 갑니다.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어울리게 두 번. 어린 시절 한 번. 할배 할배 막둥이로. 자, 두 번 때리고 도란도란 둘러앉아서 한 번 때리고 함께 먹던 아침밥상. 자, 한 번 때리고 고기 반찬 없었어도. 여러분 한 번 때리고 웃음꽃이 피어나던. 자, 한 번 때리고 어머니가 차려주신. 한 번 때리고 된장국에 아침밥상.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오른쪽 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넘어갑니다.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잘해야 돼요. 그냥 정말 넋놓고 맥 없이 그리워라 보고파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그립고 보고플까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그리워라 보고파라 이런 게 있어요. 그리워라 보고파라 고개를 들면서 그리워라 보고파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1조 부모님이 그리워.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감정을 넣고 들어와야 돼요. 2조 보세요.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여기서 3조는 그리웠다고 할 때 가슴에 손을 대고 보고파라 할 때 손을 살짝 올려주면 노래 더 잘 돼. 보세요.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듣게 돼 경례 많이 착하게. 자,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그리워라 보고파라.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어머니의 목소리.
어머니의 어머님의 목소리, 어머니의 목소리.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꺾어지는 것까지 해야 디테일해야 맛있어요. 어머니의 목소리. 그럼 여러분 손 하나, 둘, 셋, 넷. 한번 때려야죠. 그리워라 한 박자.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한 방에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자, 갑니다. 여러분 한번 때리세요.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자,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이 들어보셔요. 갑니다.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시작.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밥 한 그릇 앞에는 한 박자가 때립니다. 시작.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여기서 포인트는 어디냐? 손 들어보세요. 시작. 뚝딱. 시작.
뚝딱. 뚝딱. 뚝딱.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시작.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자, 갑니다. 한번 때리세요. 시작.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든든하게 먹으라시오.
시작.
든든하게 먹으라시오.
그렇게 부르면 송강호하고 수업할 때 여러분 제대로 앞에 보면요 등자에 점이 있어. 그럼 등이 앞이 긴 거야. 어머님들은 지금 쳐보세요. 쳐보셔야 돼요. 든든 시작. 든든. 어머님들은 든든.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한 거야. 제가 말하는 건 든든하게, 자, 손 든든하게 시작. 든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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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하게. 아이고야, 그렇게 하는 게 등이에요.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이래야지 든든이 아니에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굉장히 미묘합니다. 자, 밥 한 그릇 갑니다. 한번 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그 다음에 드디어 여기가 가장 저는 가슴에 와닿는 게, 울어머니가 보고 싶다고 했으면 저는 별론데 울어 무이래요. 그래서 저는 그게 단어가 너무 좋아. 자, 갑니다.
울어무이 웃음이 그리워.
시작. 왜 우리 어머니가 웃는 모습이 그리울까요? 자식이 많이 먹으면 좋아하잖아요. 안 먹으면 쓸쓸하고 이놈이 왜 아파서 안 먹나. 근데 뚝딱 말아서 먹는 아들을 보고 부모님은 아이고 내 새끼 이렇게 잘 먹네, 그 뜻이 숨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울어무이가 지금 살아 계실까요? 안 계신 거야. 그러니까 기쁘게 하면 안 돼요. 여기 울어무이 웃음이 그리워 하고 여기 애절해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울어무이 할 때 여기요 문자를 울어야 돼요. 울어무 손 시작. 무 시작. 무 시작. 이거를 왜 흔들까요? 감정을 들어가고 바이브레이션. 울어무이 웃음이 그리워 하고 그리워할 땐 여러분 울면 안 돼요. 거긴 또 풀어야 돼요. 웃음이 그리워, 웃음이 그리워. 이거는 또 아니야. 이건 안 되는 거야. 자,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자, 준비. 하나. 울어무이 웃음이 그리워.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질러. 저는 제 노래 같아서 이 노래 좋아합니다. 자, 그럼 교재 봐주세요. 바로 2절 갑니다. 준비. 어머님들, 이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데 반은 어떻게 하냐? 이제 왜?
이 노래 들었으니까 기쁜 거야. 그때 그 시절이 좋아. 근데 반은 다 어떻게 하고 있나? 진짜. 아니, 노래를 이렇게 재밌게 가르쳐드려서 뭐가 흥이 나야 되는데, 에이? 그건 아니라고 봐고요. 리듬을 타야 이 노래가 가요. 여러분들 변해야 돼. 자, 갑니다. 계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한 숟가락
여러분, 오른손을 허벅지 한 번만 살짝 때리세요. 한 번. 시작. 한 숟가락. 저는 손가락으로 멜로디 올라가는 걸 쳐내요. 시작. 한 숟가락. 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옆에
더하라시며
한번 때려보세요. 시작. 더하라시며. 부모님은 한 숟갈 더 먹는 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씩 때리면서 시작. 한 숟가락 때리고 더하라시며. 아유, 하나 한 번만 더 먹어. 이 애미 봐서 하던 게 여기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갑니다. 갑니다. 준비. 한 번 때리고 한 숟가락 때리고 더하라시며. 저는 이 단어가 너무 좋아. 들어보세요.
입에 담고 나를 주시고
쓴 거는 안 주잖아요. 단 거는 입에 넣었다가 더 빼도 정말 줄 수 있는 게 부모예요. 자, 한번 때려보세요. 시작. 입에 단 것 열 시작. 입에 단 것 나를 주시고. 자, 가슴에 와 닿아야 돼요. 한번 때리 시작. 입에 단 것 나를 주시고. 두 번 때리고 힘이 들면 생각이 나는. 한 번 때리고 어머니의 아침 밥상. 여러분 한 번 때리고 고기 반찬 없었어도 한 번 때리고 웃음꽃이 피어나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어머니가 차려주신 한 번 시래기국 아침 밥상. 여러분 한 번 때리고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한 번 때리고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 시작. 흐라부이 웃음이 그리워. 한 번 때리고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한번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고 가라던 울어머니 손맛이 그리워. 한 번 더. 울어머니 밥상이 그리워.